왜 우리 왜 처음부터야? 왜 처음부터야 우리?
내가 실수로 삭제했어.
에?
<laughs>
우, 나 먼저 간다 이키마스.
그럴 수 있지.
아, 여기 족밥 행성이야.
아,
걱정하지 마. 우리가
갔다 오세요.
비주기 비주기.
비주 꺼져 개새끼야. 어, 온다.
여차하면 꽉깍이 줘. 꽉깍이 얼마야?
야, 빡빡이 줘.
야!
가져가.
아니 얼마인지만 확인하라니까. <laughs> 와, 이거 안 봤어요 꽉깍이.
<laughs> 가와이네. 이거 가져.
아, 이거 이거 가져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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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가세요. 뭐야? 아니 이 새끼 한 개만으로 만족 안 하네? 두 개 가져야 만족하네? 어어어어어어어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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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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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뭐야 뭐야 뭐야.
뭐라고 방금?
이식인데?
야야야, 방금 끼지 마.
인가?
내가 위에서 어그로 끌 테니까 갔다 와.
씨발 생각도 안 하고.
매에!
<laughs> 아이 개새끼야.
매에!
여기서 그럴 거면 우리도 같이.
음.
매에! 뭐야, 이 새끼 죽었어? 현석아! 어! 현석아! 현석, 현석아! 오늘도 인류는 승리한다. 병신들아. 슈퍼 세이브 기다리.
야, 왜, 왜 출발한 거야?
현석이 죽어가지고 너도 죽은 줄 알았는데? 너 안 죽었어?
이게 씨씨티비도 안 본 거지, 지금.
아니야, 현석이 죽는 거 봤어. 너, 나 너 죽은 줄 알았는데?
아, 씨.
미안해, 내가 엉덩이 한번 보여줄게.
아, 병신 같은 새끼가 존나 트롤해, 아까부터.
야, 비켜봐, 꺼져봐, 비켜봐, 꺼져봐, 꺼져봐.
아, 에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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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.
나 살 거 있어. 꺼져봐, 빨리.
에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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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.
아, 살 거 있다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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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지랄.
<laughs>
아, 미친놈인가 봐. 한잔해.
아니 이걸 산 거야? <laughs>
<laughs> 이거 샀어.
이거 얼마야?
이백 원.
얼마, 얼마야?
<laughs> 뭐 샀어?
아, 철저서 봐. 삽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아서. 어?
어, 손전등.
어? 어?
어?
뭐해? 현석이 새끼 지만 편한 길로 가.
막, 그럴 줄 알았어, 내가, 씨발.
어? 뭐야?
<laughs> 가자 이제.
제발?
아, 출발.
아니, 아니, 출발 말고, 새끼야. 아직 많이 있어.
야, 태기 일로와. 거기로 가지 마. 비상구로 가자. 비상구. 어?
걔 일로.
오! <laughs> 태기!
걔 죽었나?
태기 잠깐만.
죽었어?
태기야! 태기야? 걔 죽었나봐.
아, 없다, 없어. 이거 봐.
<laughs> 아니 그리고 내가 비상구로 가자니까.
이런 씨발.
<laughs> 아니 내가 비상구로 가자 했잖아. <laughs>
아씨, 아, 말 들을걸. 뭐지, 병신?
은수야, 뭐해?
다 세워놨어. 너 여기다 넣으라고.
아, 그, 그렇지.
개쩔지.
야, 야, 버드, 버드.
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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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탑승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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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동 걸어! 시동 걸어! 시동 걸어! 시동 걸어! 그래서 출발! 어! 어!
야.
어! 야, 현성아 어디가! 개새끼야! 선장은 배를 버리지 않는다.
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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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! 나이스! 어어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타 타 타 타!
같이 가야지, 같이 가야지. 같이 가라고.
으아! 현성아 됐어 됐어. 어어어 현성아 현성아 잠깐만 현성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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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왜 이래 이거 현성아 어디 갔어? 아! 어 이거 왜 이래? 아!
씨발, 정수 운전 좆같이 하네, 진짜.
<laughs>
잘 써라. 야, 홍은 없다. 죽었어?
죽었어.
이런
바로 오른쪽으로 숨었다가
병신.
인가? 오.
좆됐다, 씨발.
<laughs>
<laughs>
하지 뭐, 씨. 야, 야, 도망쳐! 도망쳐!
왜? 원소, 야!
도망치라고!
그는 갔습니다.
저 스위치 잠그는 건가?
그런가?
기다려봐. 잠가볼게 내가. 으아! 따, 따, 따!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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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